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튜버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방송 중이세요?
아니요, 지금 방송 안 하고 있어요. 녹화하고 있어요. 치킨 먹고 영상 올립시다.
알겠습니다. 그 유튜버 누구세요, 선생님?
상마이 선생입니다.
상마이가 누구세요? 듣 보신 것 같아요.
상마이. 몇 살이세요?
야, 20살입니다. 내일, 7월달에 군대 가요.
20살? 나이스하네요.
두 팀 있어요, 형님. 형님, 그, 나이가 어떻게 돼요? 저보다 형님이시죠, 형님?
저 19살이요. 고등학교 자퇴했고요.
나이스. 인생 뭐 없지?
<laughs>
아, 진짜 19살이에요? 선생님?
네.
아, 거짓말 치지 마. 아, 나 좀, 거짓말 좀 치지 마.
왜요? 왜 이렇게 안 믿지?
아, 나 진짜.
사람들이?
형님, 편집, 형이 하세요?
네.
아, 형 아니지? 너 19살이지? 내가 말 편하게 할게. 형이니까 내가.
네. 오케이.
너 나한테 존댓말 써줘?
싫어. 저 앞에, 여기 집 하나. 여기 하나랑, 여기 근처에 하나 있고.
어디?
옆집에 있다는 건가?
확인.
옆집에 있어?
어, 나 형이, 내가 형인데?
아, 한 살 차이 뭐, 씨. 싸움 잘해?
나 싸움 정규 2장이었는데? 맞짱 뜰래? 혹시?
나는 그냥 짱이었어, 나는. 어? 자퇴했다고 건들지 마. 요새 동생들 무서우니까, 오케이?
오, 이 새끼가.
나는, 응? 우리 지역 짱이었어.
아, 알겠습니다. 어디 지역이세요, 선생님?
알았어? 오케이? 나, 안동.
내 안동건 씨야, 이 새끼야. 어린 놈 새끼. 어디서, 이 형님한테.
안동건 씨라고?
그래, 이 새끼야. 형이 안동건 씨인데, 아주.
조용해봐. 내 앞에 있다.
확인.
아우, 졸로 왜 갔어, 또?
여기 옥상 보는 거 아니야. 센스 플레이 몰라? 아, 유튜버인데 왜 이렇게 못하지? 어?
저기.
아, 옥상 코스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백업 해줄게. 기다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갔다 옴? 나이스.
너무 쉽고.
근데 니 목소리가 근데 19살이 아닌데?
응. 어, 또 왔다.
미안한데? 어디? 몇 마리?
내 앞집 둘.
확인. 백업 해줄게.
내 집에 들어왔네.
기다려.
내 집이랑 하나, 오른쪽 그 바깥.
확인.
들어가서 들려. 위험해줘?
총 한 발 쏴줘, 그냥 거기서.
내 밑에 집. 밑에 집. 그 긴 집.
봤어, 봤어, 봤어.
긴 집. 확인.
총 한 발 쏴봐봐.
좋은데?
지금 얘들 내 위치 알아. 걔 한 명이랑 내 집에 한 명.
들어간다.
아니다, 아니다.
내가 해줄게.
거기 있다. 1번 핀집. 뭐 하는겨?
다 컷?
뭐해?
나이스. 나이스. 아이템 먹으러 왔어. 미안. 네가 형이야, 이제. 지금부터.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말 편안히 하세요.
오케이.
네.
내 목소리가 그렇게 나이 많아 보이나?
더러워. 아, 나 근데 나 서브총이 없는데 좀 구해줄래? 혹시 미안한데.
필요 없어, 서브총 같은 거. 그냥 그 약이랑 진통제만 존나 주워서 와. 그냥 따라다녀. 그럼 치킨 먹는겨. 오케이?
아이고, 참말로, 진짜. 예뻐 죽겠네. 예뻐 죽겠어. 어?
아니, 내가 지금 4kill 할 동안, 두 팀 닦을 동안 옆에서, 어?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브리핑 해주고, 오케이?
확인.
오케이.
기다려. 아, 같이 가요, 좀.
사람 파밍하러 가자. 가자. 여기 딱 중앙이거든.
아, 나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와서 문 열려있는 거 다 닫고 안에 짱 박혀 있어.
S, SR 없어요. SR 없어요.
SR 필요 없어.
아, 필요해. 편집은 누가 해요?
여기 SR 있다. 여기.
선생님이 하세요? 어디?
여기, 여기. 2번 핀.
선생님 편집이에요?
내가 한다니까?
오.
여자친구랑 같이 해요. 여자친구랑. 여자친구가 도와주고.
여자친구, 여자친구 어떻게 도와줘요?
응? 썸네일 만들어주고 내가 영상 편집하고.
요. SR 뭔데요?
M24.
나이스.
나이스 4배. 배율은 있어?
6배 있어요. 어디 있어요, M24? 없는데요? 선생님.
없나? 잘못 봤나?
아, 나이스.
<laughs>
아, 장난치세요, 선생님.
하긴. 여기 이뚝 있네, 이뚝.
이거 좀 먹었어요. 왜 장난치세요, 자꾸.
네. 빨리 그냥 빨리 따라다니라고.
아니, 유튜버가 그렇게 장난치시면 조금 곤란하죠. 이렇게 게임하시는데.
<laughs> 오케이.
아, 이건 맞지 않습니까, 선생님.
여기 털렸다. 어? 여기 털고 저 언덕으로 갔거나.
아니, 아니, M24 어딨냐고.
M24 없어. 없으면 거기 없으면 없는 거지 뭐.
아,
내가 먹었나?
아, 죽일까, 그냥. 죽이고 그냥 영구정지 당할까?
같이 다녀야지.
재미난 놀이. 여기 와서 문 열린 집 다, 문 닫어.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너 죽이고 나 그냥 영구정지 당할까? 어? 이 새끼야.
그것도 뭐 좋은 생각이긴 하네.
형한테 아주, 아주 버릇이 나빠.
아니, 형이 아니라 내가 더 싸움 잘하면 내가 형 아니여?
맞짱 뜨던가 그러면은 맞짱 뜨던가 맞짱 아니 맞짱 맞아 맞짱 뜨던가 씨발 새끼야.
아, 만나든가 그럼. 어? 미친 새끼가 이게. 선빵을 때리네, 이 새끼. 이거 비겁한 새끼가 이거.
어 어디 어린 놈의 새끼가 형한테 까불짝거려 왜 이렇게.
아. 오케이, 네가 형 하는 걸로.
잘못했으면 나의 새끼야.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으면 돼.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들어와, 들어와. 나 구상 없다, 나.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없다니까. 구상 없어. 아까 싸우면서 다 먹었어, 씨.
거짓말 치지 마세요 선생님. 아 드링크는 있잖아요. 근데 드링크를 안 먹어.
아, 구상을 먹어야 드링크를 먹지.
드링크를 일단 먹어놔야죠 선생님. 맞아요 아니에요?
뒤졌어, 너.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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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봐.
잘못 말했고요. 잘못 말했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개새끼, 저거.
아 우리 치킨 먹어야 되잖아. 나 유튜브 올라갈래.
투기자리야, 이 개새끼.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해가지고 치킨 먹으면 유튜브가 알지. 뭔지 알지. 나 솔직히 그 각 노렸다 조금.
못 먹고요. 내 영상 보면 알겠지만, 치킨은, 쉽지. 간다. 아, 북캠이네.
같이 아니 좀 같이 오더 똑바로 안 해?
오케이, 오케이, 가자.
브리핑?
아, 근데 이거 자기장이 이거 먹어야 돼.
알았어. 어.
여기 먹어야 돼. 여기 치킨 먹을래.
아니야 이거 언덕 먹어야지. 거기 자기장 나중에.
이걸 먹어야지. 언덕에 있으면 양각 잡혀. 이 돌대가리 새끼야.
아 답답하다 새끼 답답하다. 그러니까 네가 아이디가 마이와이 마이웨이야 이 새끼야.
마유아이.
어? 네가 그래서 샹 마이웨이라고 답답하.
마이구미?
아 이거 답답하냐?
네, 나 왜? 나 상마이야, 알았어?
어?
상마이 웨이야, 나는.
어우 답답하. 저걸 저기 먹는 여길 먹는데.
오토바이 있네.
오케이 확인. 야, 문 열어봐. 그 오토바이 끌게.
어, 오토바이 타고 들어와.
오케이, 문 열어줘.
오케이.
나이스.
갈까? 부트캠프 들어갈까?
어디? 기다려, 기다려. 서클 보고, 지금 보고.
어?
지금 보고, 서클. 그렇지. 여기 어떻게 가야 돼?
같이 가야 되네. 가자.
아니지, 아니지.
오토바이 타고 가자. 가자, 빨리 타.
아니, 거기 아니지.
3, 2, 1. 빨리 타.
아, 아닌데. 아까 잡아야지. Alright, alright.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아, 열려있네.
엄마, alright. Alright. 거기 봐. 밑에 볼게. 파이난 쪽. 알았어?
오케이.
여기 강 나온다. 1번 핑.
오케이.
그냥 방송만 하시는 거예요? 왜 녹화 방송이에요? 근데 왜 생방송 안 하시고?
생방송은 구독자 1000명 되면 하려고.
구독자 1000명 모으기 힘든데, 선생님.
한 달에 100명씩 10달이면 되지.
한 달에 100명씩 그게 되나?
두 달 만에 200명 넘는다니까 지금. 홍보도 안 했는데.
다음 달에 다음 달에 한 2명씩 올 수도 있겠지.
아, 이 새끼 이거 이 형 자신감이 없네 이 형.
새끼가 아까부터 형님한테 새끼 새끼 거리고 이 어린놈의 새끼.
면?
조심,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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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오케이. 죄송합니다. 죄송하고요.
집중. 이쪽 라인 있다.
있고요.
이쪽 라인.
가까워. 이거 한 이쯤이야. 이번. 소리를 못 듣네 이 새끼 이거.
아, 죽어 안 되겠다.
오케이.
미안하다.
오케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씨발 새끼 확 빰 싸다 새끼가 아주 그냥.
죄송합니다. 아, 싸움 잘한다니까 나 자꾸 이 형 이거 안 되겠네. 형 키 몇이야?
알았어, 미안. 80.
80?
어.
비슷하네.
그렇지.
옮기자. 가자 또.
이거 이쪽, 그렇지, 그렇지. 마음 맞았네, 방금, 친구.
잠깐만 내가 이거 문 열어봐. 걸로 가게?
아니야, 아니야, 꺼져. 그거 타지 마. 타지 마, 병신 새끼야.
자, <laughs> 오케이.
타지 마. 그거 뭐하러 타, 지금.
오케이.
어, 답답하네. 와, 거기 지금,
답답한 거 인정하고요. 바로 옆에였네. 빨리 들어가봐 빨리.
이 자기장에.
그 집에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하고.
내 뒤에 발소리.
오케이. 이거 어디야?
됐어, 조용히.
그쪽에?
조용. 집 들어갔어.
집 들어갔다고? 내 앞집?
들어왔어. 1번 핑, 새끼야, 1번 핑. 아, 답답하네, 진짜.
아, 거기를 왜 보고 있는겨? 갈라면 그 1번 핀 집을 먹어놨어야지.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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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나이스. 나이스.
야, 못 챙겼다. 미안해. 나 구상 있는데 구상 줘?
구상, 나 드링크 없는데?
이거 하나 처먹어봐.
없어? 쟤들 드링크 없었어?
없었어. 진짜 없었어. 거짓말 아니야.
오케이. 우리 뒤, 하나 발견. 기절.
알았어.
컷. 우리 옆에 있다, 여기.
확킬이야?
확킬이고. 우리 오른쪽 여기 75방향에 있어. 가까이.
핀 한번 찍어봐.
어?
핀, 핀, 핀.
한 이쯤? 2번 핀? 여기서 M 이상 가 쐈거든.
폭 밑에 떨어, 그거 먹어. 폭.
거든? 일단 뒤로 나갈게. 나와. 쟤네 자기장 따라 들어오면 잡고 가자. 저기도 있다. 내 뒤에 사운드. 뭐야? 어디? 어디? 바위 뒤에 있어?
어.
아, 저기 있네. 하나 뒤. 조졌는디? 왼쪽에도 있는 거.
컷.
왼쪽도 있고, 나이스. 저 앞에 쟤들만 막자. 하나 컷에. 앞에 개피. 2대2.
개피.
하나 개피. 하나 컷에. 하나 더. 네 앞에 있는 거 마지막.
돌쪽.
둘, 셋. 나무일걸?
돌 나이스!
나이스! 8kill 치킨!
아프리카TV BJ 건서버였습니다. 나이스!
나이스하고 한 거 없쥬?
이거 존나 많죠? 형님.
8kill 했쥬?
형님, 나 아프리카 그 BJ입니다. 나갔나요? 그지 새끼. 초대 한번 해봐야 대화 한번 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선생님.
왜?
네. 반갑습니다.
왜 자꾸?
저도 배그 방송합니다.
왜 초대했어? 그래?
배그 방송, 네.
아이디 뭔데?
나이 어떻게 돼?
아티스트?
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 19살이라니까.
거짓말 치지 마세요, 선생님. 아, 진짜 왜 그래?
뭘 자꾸 거짓말이야, 이 새끼. 이거 왜 이래, 이거?
목소리에, 이 새끼야! 목소리에 담배 여덟 갑이 들어있는데, 씨.
이 목소리는 그럼, 씨발, 중학생 같아, 이 개새끼야, 그럼. 씨발, 중학생이냐, 너는?
내가 좀, 그래, 내가 좀 어리긴 해. 얼굴도 좀 어리거든.
이거, 빙구?
동안이야.
빙구 아티스트? 아이디가 뭔데?
아니, 아니에요, 그냥.
아프리카 없는데?
앞에 건성호예요, 건성호.
원성우?
건성호.
뻔성호?
음.
뻔성호 하고 있네.
예, 반갑습니다.
몇 살인데?
27살이요.
<laughs> 알겠고요.
몇 살인데요?
아니, 진짜 19살이라니까 이 새끼 존나 안 믿네.
새끼야, 말끝마다 새끼 새끼 그러고, 이 새끼야. 니 새끼보다 내가 씨발 밥그릇을 몇천 번했 좀.
29살이다, 이 개새끼야, 이 존마라, 이
죄송합니다, 형님. 대가리 받겠습니다.
상마이웨이님
새끼야.
안녕하세요, 형님.
어서오세요.
배를 받고 있어.
일단 영상 좀 시청 오늘 조금 뭐 좀 보고 뭐 좀 늘려드리겠습니다. 시청 시간.
오케이. 좋고요.
그 뭐
같이 하자고 지금 초대한 거야?
아니 같이 이제 안 할 거예요. 이제 꺼주셔도 돼요, 형님. 네.
오케이, <laughs> 확인.
네.
다음에 또 하자, 우리.
알겠습니다, 형님.
그치? 오케이, 수고했어.
네. 네, 형님. 뭐 영상 보고 피드백 잘 할게요, 형님.
놀러 갈게. 오케이, 확인.
네, 네.